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힛데겔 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이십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 마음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그 거룩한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어, 어제 우리나라와 우루과이의 월드컵 경기가 있었습니다. 월드컵 경기를 보면서 우리 친구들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아마 심장이 뛰기도 하고 때로는 아쉬움도 있고 때로는 기쁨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축구 경기를 보며 골이 들어갈 것 같은 상황, 또 좋은 기회가 왔을 그런 상황에 우리 마음은 너무나도 기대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대하는 것은 승리를 원하기 때문이죠. 승리를 향한 기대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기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요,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그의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이름을 의지하기 때문이라 라는 말씀은 우리의 삶에 그분이 우리의 모든 공급자, 해결자, 구원자이심을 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기뻐하는 것은 그분으로 인하여 승리하기를 원한다. 그분으로 인하여 보호받기를 원한다. 그분으로 인하여 해결받기 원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분을 의지하지 못하면, 그리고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결과들을 기대하지 못하면 우리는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기뻐할 수 없는 삶은 하나님을 믿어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힛데겔 청소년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뻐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을 기뻐하게 된다라는 말, 그 말을 통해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라는 사실이 증명되고, 주님을 의지하는 사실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기쁘심과 또 행복하게 해주심의 은혜가 나타나게 되고, 그것은 우리의 고민이 해결되고 하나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 섭리 속에 이루어 주시기 때문이라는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을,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주님으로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증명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통하여 나타나야 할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처럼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나타날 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하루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